안녕하세요. 오늘 저녁에도 <laughs> 시민분들의 저녁을 책임지러 온 저녁 라이브, 오늘의 저녁 라이브 담당자 유나지킴이입니다. 알람이 올 때까지 노래를 들어보겠습니다.
언제라도 힘들고 지쳤을 때 내게 전화를 하라고 내 손에 꼭 쥐어준 그의 전화카드 한 장을 물끄러미 바라보다 나는 눈시울이 붉어지고 고맙다는 말 그 말 한마디 다 못하고 돌아설 때 나는 그저 나의 아픔만을 생각하며 살았는데 그런 입으로 나는 늘 둥지를 말했는데 오늘 난 편지를
써야겠어.
전화카드도
사야겠어. 그리고 너에게 전화를 해야지.
줄 것이 있노라고.
제가 오늘 오프닝 곡을 이 노래로 고른 이유가 있는데요. <laughs> 노래를 다 듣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나는 그저 나의 아픔만을 생각하며 살았는데 그런 입으로 나는 늘 둥지를 말했는데.
오늘 난 편지를 써야겠어. 전화카드도
사야겠어. 그리고 내게 전화를 해야지.
줄 것이 있노라고. 줄 것이 있노라고.
정말 좋은 노래이지 않나요? <laughs> 네. 오늘 제가 이 노래를 이렇게 고른 이유는 제가 이 노래가 나오는 이제 인상 깊은 영화를 보고 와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노래를 틀어봤습니다. 바로 꽃다지의 전화카드 한 장이라는 노래를 같이 들어봤는데요. 이 노래가 민중가요가 이렇게 영화에 나온다? 대체 어떤 영화야? 라고 궁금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초혼 다시 부르는 노래라는 영화에서 이제 수록된 곡입니다. 이 초혼 다시 부르는 노래라는 영화가 지금 극장에서 한창 상영 중에 있어요. 이 영화를 이렇게 만드신 분이 그 영화 귀향 아시나요? 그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 할머니들을 기리면서 그러면서 이 일본군 성노예제 잔혹성을 더 알리기 위해서 만들었던 귀향이라는 영화 엄청 이렇게 사람들에게 널리 알려져 있었는데 그 영화 다들 기억을 하시는지 싶어요.
저도 이 귀향이라는 영화가 개봉을 했을 때 이제 영화관에 가서 보고 정말 또 꽤 이제 감동을 받고 그때부터도 아 정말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의 심각성을 많이 느꼈었던 기억이 나는데 그 영화를 만드신 감독님이 올해 3월에 이제 신작을 이렇게 또 개봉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초혼 다시 부르는 노래라는 영화를 제작을 해서 지금 한창 극장에 열심히 걸려 있고요. 그 영화의 특별 상영회가 오늘 열려서 이 소녀상 지킴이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가서 저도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반일행동 이제 친구들끼리 이렇게 모여가지고 같이 보고 왔는데, 진짜 그 영화를 보면서 정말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를 다시금 생각을 해보게 되는 시간이 됐어요. 오늘 그 영화를 이제 러닝타임이 한 2시간 정도 됐었고, 오늘 특별 상영회에 특별히 이제 감독님이랑 거기 영화 출연하신 이 배우님들도 다들 이제 나오셔가지고 같이 이제 영화 끝나고도 짧게 이렇게 인사도 듣고 영화 어떻게 만들게, 이 영화 만드신 소감이라든지 뭐 그런 걸 이제 짧게 듣고 영화 더 널리 알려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셔서 저도 이렇게 또 재밌게 본 사람으로서 오늘 이 저녁 라이브에서 꼭 이야기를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얘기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그 이제 이 민예총 선생님들이 이렇게 특별히 이제 마련해주신 그런 상영회였는데, 그때 이제 반일행동 청년 학생들도 같이 가게 돼서 그 상영회를 함께 하게 됐어요. 그 영화는 이제 너무 스포가 될 수 있으니까 짧게만, 아주 짧게만 이야기를 하면은 그 90년대에 정말 학생운동이 치열했던 시기, 그리고 더불어서 노동운동이 치열했던 시기, 그래서 이 사회운동이 정말 치열했던 그 시기에 이렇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고 어떻게 투쟁에 나서게 됐는지, 그래서 그런 투쟁의 현장까지가 이렇게 담겨져 있는 그런 되게 감동적인 영화거든요. 저도 이제 처음에는 이제 어떤 이제 영화일까 굉장히 궁금했었는데, 영화를 다 보고 나서는 아직도 우리 사회의 모순은 여전히 남아있는데, 그 모순을 목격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이미 그 모순이 왜 생겨났고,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참 생각해보게 되는 그런 영화였어요. 모순을 알게 된 사람으로서 양심을 가지고 있다면, 이 사회의 불합리함을 알고 있다면, 내가 이렇게 실천에 더 나서야 되겠구나. 그러니까 주인공들도 정말 다양하게 이제 각자의 처지가 정말 다 다양한 주인공들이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주인공들이 한데 이제 모여서 결국에 같은 뜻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이런 억압과 차별에 맞서서 투쟁을 해야 된다, 싸워야 된다. 그런 메시지를 정말 정확하게 주고, 그리고 그래서 다 같이 그런 투쟁을 더 열기를 뜨겁게 하기 위해서 노래를 또 부르는 것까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노래가 정말 많이 나와요. 좋은 민중가요가 정말 쏟아지는 영화인데, 그 영화를 이제 보면서 제가 아는 노래도 나오고, 또 이제 제목만 들어봤지 뭐 자주 부르거나 듣지는 못했던 그런 노래들도 또 알게 돼가지고 굉장히 이렇게 알아가는 재미도 있고, 그리고 그 스토리라인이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의 그 영화적인 재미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그 영화가 주는 하나의 의미가 되게 좋아서 꼭꼭 이 라이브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제 그 영화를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초혼 다시 부르는 노래라는 이제 영화입니다. 그 이제 일본군 성노예제 피해의 그 이야기를 그려냈던 귀향의 영화를 제작을 하셨던 조정래 감독님이 이번 25년 3월에 개봉을 하신 그 영화입니다. 요즘 한창 또, 이 막강한 라이벌이죠. 그 미키 17을 <laughs> <laughs> 봉준호 감독님의 신작인 미키 17이 영화판을 지금 휩쓸고 있어서 상당히 이렇게 좀 어려울 수도 있을 텐데, 그럼에도 그런 의미 깊은 영화, 우리나라의 그 90년대, 8, 90년대 뜨거웠던 그 사회운동, 사회가 격동하던 그 시기를 담은 그 영화. 그래서 지금 또 우리 사회가 굉장히 또 하나의 변곡점을 지나고 있는 시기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과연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생각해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 상영회를 다녀왔다는 이 따끈따끈한 소식을 얘기를 하면서 <laughs> 이 라이브를 열어봤습니다. 네, 평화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영화를 주저리 주저리 떠들고 있는데 그 영화 소감을 벌써 6분이나 봐주고 계시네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이 라이브를 여는 노래로 그 영화 속에 수록이 되었던 그 꽃다지의 전화카드 한 장이라는 노래를 같이 들어보면서 이 라이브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 오늘 라이브는 굉장히 짧고 굵고 쌈박하게 끝내보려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이 영화 얘기를 하면서 더불어서 이렇게 좀 이모저모 들었던 생각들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 영화 속에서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럴 때 이제 저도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됐었거든요. 소녀상을 결국 지키러 이렇게 나오게 된다면 이 시간을 쏟는 만큼 내가 바라는, 지금 당장에 바라는 일을 하나는 좀 저버리고 더 여기에 시간을 쏟아야 되는데, 근데 그런 사람으로 이제 살아가려고 마음을 먹는다는 게 사실 쉬우면서도 또 엄청 또 쉽지는 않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지금으로서는 그냥 한다면 해 하고 화끈하게 또 결정한 것 같지만 나름 또 그 결정을 하기까지 다시 또 촘촘히 생각해보면 굉장히 오랜 그 확신을 얻는 데까지도 길게 걸렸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영화 속에서 이제 주인공들이 각자 그 고민하는 시간을 가졌던 게 저는 그런 점들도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됐었어요. 근데 그런 그 고민들을 다 거치고 나서 결국에는 이 노동자와 이 청년 학생들이 함께 싸워서 이 승리를 쟁취하려고 나왔다는 게 굉장히 마음을 울렸고, 그러면서 이제 저 또한 소녀상에 이렇게 나온 덕분에 굉장히 지금 많은 시민분들께 이렇게 애정을 받고 살아가고 있고, 그리고 그런 이제 애정을 받고 사랑을 받아서 오늘 영화도 정말 재밌는 또 영화를 보게 됐고, 이제 모든 것들이 꽤나 정말 많이 감사함을 느끼게 되는 시간이어서 진짜 다시 한번 소녀상을 지키게 돼서 내가 이곳으로 이렇게 나오게 돼서 참 다행이고, 정말 감사한 시간을 보내고 있다. 제가 이렇게 소녀상에 이렇게 나오는 것까지를 굉장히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이제 손에 쥔 것을 놓으면 더 많은 것을 쥘 수 있다라는 말을 이제 어떤 지킴이가 해줬었는데 그런 말들도 많이 생각이 났었어요. 그래서 지금 투쟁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윤석열을 파면시키는 투쟁을 지금 우리가 가열하게 벌이고 있는데 주말마다 정말 이 귀중한 시간을 다 할애를 해서 광화문에 나오시고 혹은 지역에 이제 계신 분들은 각 지역별로도 또 이제 실천을 하러 나오시잖아요. 광장으로 이렇게 나와서 우리가 그 정말 끝이 없는 이 빛의 향연을 만들어 가고 있는데 그런 시간이 결코 쉽지 않고 그렇게 할애하는 게 정말 당연하지 않은데도 우리가 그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결국에 이 부정의함에 맞서서 우리가 목소리를 내고 싸워서 이 진짜 이 민중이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들어야 하지 않나. 그래서 그 민중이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들려고 우리가 정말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 영화 그 포스터가 엄청 크게 인쇄가 되어 있어가지고 거기에서 이렇게 그 포스터 안에 있는 문구가 또 인상이 깊었어서 말씀을 드려요. 민중이 주인이 되는 세상, 그 세상을 이제 바라면서 그 영화를 또 만드셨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더더욱 그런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래서 그 꿈이 실현되기 위해서 오늘도 이 소녀상 옆에 <laughs> 앉아있는 사람으로서 꼭 그 영화를 한번 이제 많은 분들이 또 봐주셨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 윤석열이 지금 파면을 앞두고 있는 이 격동하는 정세라서 그런지 상영관이 많지는 않다고 하세요. 그래도 보면은 꽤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퇴근 시간이랑 맞춰서 보신다거나 하면은 충분히 관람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아, 네. 이번 주는 파면이냐 기각이냐 미래를 결정지을 정말 살벌한 한 주입니다. 라는 경화성신님의 댓글이 있었습니다. 아, 네. 진짜 이 윤석열을 파면시키는 일이 참 쉽지가 않아요. <laughs> 겨우겨우 이제 넣어놨더니만 그놈의 범죄자가 다시 또 이제 탈옥까지 해서 이런 관저에서 떵떵거리면서 있는다는 것. 뭐 계속 조용히 있겠다더니 조용히 있지 않은 것 같던데요. 사실상 관저에서 할 말 다 하고 뭐 할 거 다 하고 그러고 지내고 있는 이런 상황. 그래서 이 참 부정의한 권력을 끌어내리기가 정말 쉽지 않구나. 이런 이 말도 안 되는 세상을 바꿔내는 게 정말 어렵긴 하구나라고 생각이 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언제나 우리가 다 같이 하나가 돼서 돌파해 나갔고 그런 우리의 승리의 역사들이 정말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87년 6월이 그랬고, 그리고 2016년, 2017년에 그 추웠던 겨울이 그랬고, 그리고 지난 2024년에 그 12월부터 지금까지의 그 겨울부터 지금 2025년의 이 봄까지가 또 그러한 시기잖아요. 그래도 우리가 언제나 승리를 했기 때문에 그 승리의 신심을 가지고 지금까지 걸어왔기 때문에 오늘 제가 봤던 초혼이라는 영화도 언제나 그런 우리가 승리할 수 있다. 그래서 그런 승리의 역사를 좀 알려주는 것 같았어요. 우리가 광장에서 모이는 게 얼마나 중요하고, 그래서 다 같이 모여서 한 목소리를 내는 게 얼마나 중요한 일인가. 그렇게 목소리를 내는 일이 또 왜 중요한가라고 하면 우리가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드는 거잖아요. 내일 전농에서 트랙터를 몰고 광화문으로 오신다고 지금 이렇게 댓글로 알려주셨어요. 와, 저희야 늘 광화문에 있는데 <laughs> 그런 농민분들께서 이렇게 올라오시면 너무나도 감사드리죠. 한달음에 보러 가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노동자가 일터에서 편하게 일하지 못하고 농민이 이제 농지에서 농사를 짓는 게 아니라 아스팔트에서 농사를 지어야 하고, 그리고 이 청년 학생들이 이 학문의 공간에서 열심히 학문을 탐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거리로 또 뛰쳐나와야 한다는 것, 이런 사회가 때로는 또 굉장히 막막해 보이고 그럴 수 있겠지만, 그래도 그런 언제나 우리가 이 세상을 더 좋은 쪽으로 바꾸고 싶어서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요. 저는 노동자가 파업을 한다고 했을 때 결코 놀고 싶어서 파업을 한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사실 노동자가 파업을 하는 이유는 내가 더 잘 일하게 해달라라는 요구를 가지고 파업을 하는 거잖아요. 더 오래, 더 열심히, 더 잘 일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춰달라는 뜻에서, 그래서 내가 노동한 가치를 내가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 달라는 이 노동자들의 요구.
그런 요구가 사실 있으니까. 그래서 누구보다도 자신의 일을 책임지려고 하고 자신의 이 맡은 바를 다 수행하려고 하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주인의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 파업이 결코 놀려고 하는 거다, 몸 편하려고 하는 거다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솔직히 파업을 하면 지금의 노동자들의 현실, 특히나 또 지금의 이 고물가 시대에서 파업을 해서 실질적으로 임금이 끊기면 더 살기 어렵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그 일들을 버리고 결국 뛰쳐나올 수밖에 없는 이 현실. 농민들도 트랙터를 몰고 논밭으로 가야 되는데 논밭으로 가지 못하고 이 광화문 한복판으로 나와야 되는 이런 현실. 근데 우리가 다 주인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래서 내가 이 주인으로서 더 나은 쪽으로 바꾸어 나가려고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나오는 거라서, 저는 그래서 언제나 노동자, 농민들의 이제 투쟁을 지지하고, 그리고 그런 투쟁 현장이 있으면 언제나 달려가서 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소녀상 옆에서 굳건하게 지키면서도 이 광화문 광장에서 이제 언제나 이렇게 매일매일 열리고 있는 그런 집회들도 주목을 하고 있으니 우리 모두 다 같이 함께 싸워서 승리할 수 있다는 마음을 가지고 더욱더 굴함 없이 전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라이브가 굉장히 쌈박하게 <laughs> 짧고 굵게 이렇게 진행이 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반가운 얼굴들을 이렇게 계속 보게 되는데 슬슬 마무리를 하는 그 구간으로 접어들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댓글이 올라와서 조금 읽고 가겠습니다. 하늘보라님, 네, 저도 반갑습니다. 그리고 29일 토요일 날에는 여의도에서 공무원 노동조합 분들이 이제 결의대회를 가지고, 오, 인천으로 이렇게 또 가시는군요. 이야, 정말 주말 바쁘네요. 바쁩니다. <laughs> 아, 평화님이 노래 불러주세요 라고 했는데 <laughs> 라이브 때 노래를 이렇게 안 하고 오늘 끄게 되다 했는데 이렇게 또 신청이 들어오니 부르고 그러면은 이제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부를 노래는 꽃다지의 당구를 부르고 오늘 라이브를 마치겠습니다. 네, 오늘도 게릴 라이브였고요. <laughs> 근데 이제 요즘 계속 비슷한 시간대에 게릴 라이브가 이렇게 펼쳐지는데 조금 눈치를 채시지 않았나요? <laughs> 언제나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보다 더 젊었을 때 그때에 보다 더 먼 곳을 바라보며 함께했지. 인간이 인간으로 더 아름다울 수 있는 그런 세상을 향해 함께했지. 허나 젊음만으론 어쩔 수 없는, 분노하는 것만으론 어쩔 수 없는, 생각했던 것보다 더 단단하고 복잡한 세상 앞에서 우린 무뎌졌지. 이리로 저리로 불안한 미래를 향해 떠나갔고, 손에 잡힐 것 같던 그 모든 꿈들도 떠나갔지. 허나 친구여 서러워 말아라. 살아온 날보다 살아갈 날이 아직 많으니 후회도 말아라. 친구여 다시 돌아간대도 우린 그 자리에서 있을 것을. 젊음은 흘러가고 우리 점점 늙어간다 해도 우리 가슴 속 깊이 서려 있는 노래 잊지 말게.
언제 불러도 좋은 노래이지 않나요? 오늘 나온 영화 속에서도 오늘 초혼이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조정래 감독님의 초혼이라는 영화가 이제 이 90년대 격동하던 우리 사회를 담은 영화인데 그 영화를 보고 왔어서 영화 이야기를 좀 많이 했었어요. <laughs> 그 영화 속에서 꽃다지의 노래들이 나와서 오늘은 꽃다지의 노래를 부르고 싶었고, 그래서 이제 골라본 당부라는 노래인데 영화 속에서도 주인공들이 굉장한 우여곡절을 겪습니다. 자신의 것을 이제 지키면서도 또 이 주인된 권리를 행사하기 위해서 투쟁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은 일이잖아요. 그런 어려운 조건 속에서도 결국에는 싸워서 이기려고 끝까지 그 투쟁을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 노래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투쟁을 하면서 시간이 계속 흘러가고 또 더 많은 일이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 가슴속 깊게 이 우리의 심장을 언제나 뜨겁게 만들어주는 이 노래들이 있잖아요. 이 노래들을 잊지 말고 우리가 언제든 또 튀어나와서 다 같이 이무리한 행진곡을 부르고 여러 이 전노협 진군가부터 해서 이 진군가들 부르고 동지가를 부르고 하면서 다 같이 한마음 한뜻으로 싸워나가면 좋겠습니다. 그 노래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한 우리는 언제나 또 다 같이 모여서 한마음 한뜻으로 노래를 부르며 싸우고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네, 그럼 여기까지 해서 라이브를 짧고 굵게 마치겠습니다. 오늘 저녁 라이브 마치겠고요. 또 언제든 게릴 라이브가 펼쳐질 테니 반일행동 유튜브 계정을 항상 잘 봐주시고, 제가 또 반일행동 X에도 이렇게 잘 올리는데 반일행동 X 계정도 잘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